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노동정치의 현황과 노동정치의 과제를 좀 봐야 되는데요. 먼저 그래서 오늘날의 현황을 알기 위해서는 과거 노동자 정치가 어떻게 해왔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평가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노동정치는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정당, 노동자 정치와 총연맹이죠. 그리고 양자의 관계인데요. 그래서 보게 되면 원내 진보 정당과 총연맹은 원래 처음에 어느 나라든 보면 이제 변혁적 성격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런데 원내 진보 정당은 처음에는 그 노동자의 정당, 노동자의 표를 추구를 하죠. 그러다가 노동자, 농민, 일하는 사람들, 더 나아가서 국민의 정당으로 하면서 우경화가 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는 소위 말하는 공직, 국회의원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노동자 표만 가지고는 국회의원이 되기 힘들기 때문에 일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중간층, 이런 더 나아가서는 일반 유권자를 상대로 득표 활동을 하게 됩니다. 또 집권을 위해서는 노동자 표만 가지고는 집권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총연맹도 사실 이제 그 처음에는 노동자들이 열악한 조건이었기 때문에 변혁적 성격을 가지만 정규직화되고 대기업화되면서 총연맹도 우경화됩니다. 그 원내 진보정당과 총연맹은 서로 협력적 관계를 맺으면서 처음에는 변혁적 관점이 있지만 우경화되기 시작하는데 원내 진보정당의 우경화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원내 진보정당은 독일이라든가 프랑스라든가 영국의 사례에 보시 국민정당화, 노동자 표가 아니라 국민의 표까지 요구하게 되는 그 정도로 우경화되는데, 총연맹은 귀족노조, 정규직 노조, 대기업 노조라 하더라도 여전히 노동조합이기 때문에 조합원들의 이해를 대변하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국민의 이해를 대변하지 않죠. 그래서 국민의 이해를 대변하려는 원내진보정당과 노동자의 이해를 대변하는 총연맹은 서로 갈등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원내 진보정당의 우경화 속도가 총연맹의 우경화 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양자는 결국 협력관계를 깨게 되는 이러한 것들이 유럽에서 발달된 자본주의 국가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난 겁니다. 그 원내 진보정당의 경우에 독일 사민당이든지 다 프랑스 사회당이라든지 전부 다 총론은 혁명적입니다. 총론에서는 이제 각론에서는 혁명을 얘기하는데요. 총론에서는, 근데 각론에서는 즉 정부와 총자본의 그 요구하는 거는 이제 개량적인 것을 요구하게 됐어요. 그래서 총론의 혁명적인 성격과 각론의 개량적인 성격. 이것들을 이행기 강령을 통해서 잘 연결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것들이 따로따로 놉니다. 노선 갈등으로 나타나고 이것들은 이제 조직 갈등으로 되면서 사회주의와 사민주의가 분리합니다. 독일 사민당에서 로자 룩셈부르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공산당이 분리해서 나오죠.
그리고 이제 프랑스 사회당도 역시 공산당과 사회당으로 분리가 됩니다. 영국의 경우에는 아예 영국 노동당이 사회주의 세력, 막스주의 세력을 아예 배제를 합니다. 처음부터 사민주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분리된 공산주의자, 분리된 공산당은 이제 고립돼서 너무 좌경화로 가면서 왜소화가 되고, 남아있는 사민주의자들은 이제 국민정당화, 점점 더 집권하기 위해서 보수정당과 연립정부를 하죠. 국민정당화된다. 대표적인 게 독일 사민당은 기민당이라는 보수정당과 연립정부를 합니다. 그래서 국민정당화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서구의 과정을 보면 노동자 정당이 처음에는 그 비합법적인 반체제 세력으로 있다가 이것들이 성장을 해서 원내에 진입한 이후에 집권을 위해서는 이제 이념적, 진보적 색채가 쇠퇴하는 이러한 과정을 거쳐요. 일종으로 산으로 치면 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상태다. 반면 한국의 경우에는 노동자당이 성장을 가기도 전에, 그러니까 탄생해서 청소년 시절에 성인으로 가지 못하고 조로화됐다. 민주노동당이 그렇죠. 그러니까 집권은커녕 원내 교섭단체도 달성하지 못한 상태에서 조로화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경우는 산에 올라가려다가 아예 산 중턱에서 멈추거든. 그러니까 산에 올라갔던 사람이 올라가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랑 올라갔다 내려온 사람은 다르겠죠. 한국은 아직도 산에 올라갔다 내려와야 될 상황이다. 즉 노동자 정당이 아직은 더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결과는 비슷하게 보이지만 그 과정은 달랐다. 즉 노동자 정당이라는 재생의 필요성은 남아있다. 그러면 왜 한국의 경우에 즉 민주노동당이 유럽에서는 100년 이상 걸렸던 이러한 그 우경화 과정을 약 10년 이내에 거치면서 창당한 지 15년도 안 돼서 사라지고 말았나. 그것은 바로 이제 한국적 특성이다. 국지적 냉전과 분단 고착으로 인한 국민국가의 미완성. 그러니까 뭐냐, 한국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국지적 냉전이 있죠. 남북이 분단됐죠. 그래서 냉전 국가보안법의 이데올로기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통일, 국민국가라 하면 통일입니다. 한 민족이 하나의 국가를 갖는 통일, 그 다음에 부르주아 민주주의의 완성, 이게 국민국가인데 이거를 우리는 완전한 민주주의와 그 다음에 그 통일, 국가의 통일을 달성한 바가 없다. 유럽의 경우에는 이미 그 중세부터 시작해서 1600 몇 년이죠? 48년에 베스트팔렌 조약을 통해서 오늘날의 유럽이 형성돼서 민족이라는 개념이 형성되고 그 이후에 대부분 부르주아 민주주의와 하나의 민족이 하나의 국가를 형성하는 이러한 국민국가를 달성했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이제 이러한 민족이라는 개념이 낡은 개념이었지만 한국의 경우에는 이런 국민국가를 달성한 적이 없다. 국민국가는 하나의 청소년의 그 사춘기와 같은 거죠. 사춘기를 미국, 유럽이나 이런 데는 사춘기를 이미 다 겪었고 우리는 아직 사춘기를 겪지 못했다. 그래서 이러한 사춘기를 겪지 못한 것들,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우리는 그 서유럽과 다른 형태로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냐를 한번 <clears throat> 봐야겠습니다. 그 특성은 먼저 민주노동당의 경우에 서유럽은 노동자당으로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족 모순이라는 부분이 사라지면서 계급 모순이 되면서 노동자 정당으로 출발하는데, 민주노동당의 경우에는 민족 모순이 남아있기 때문에 노동자 정당이 아니라 또 농업이 광범위하게 남았기 때문에 노동자 민중, 그 다음에 통일운동 세력, 다시 말해서 NLPD 정당이었다는 거죠. NLPD 정당. 그리고 이러한 그 NLPD 민중정당으로서 이제 유럽과 마찬가지로 의회주의, 국회의원 배지를 달기 위한 그러한 경쟁, 이런 우경화, 의회주의로 몰입을 하게 되는데, 유럽보다 더 빨리 몰입하는 건 바로 노동자 정당, 민중정당, 국민정당 이런 세 단계를 거친 게 아니라 처음부터 민중정당이었다. 통일이라는 문제를 때문에, 통일이라는 문제 때문에 반수구전선, 그렇죠? 반보수전선이라는, 그다음에 민족통일전선이라는 게 얘기하면서 의회를 통해서 이러한 민족통일전선, 그렇죠? 통일의 문제라든지 이러한 문제를 의회 내에서 해결하는, 국가 권력을 통해서 해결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의회주의, 국가 권력에 의존하는 경향이 더 강해졌다는 겁니다. 그런 게 바로 이제 통일을 위한 연립정부, 뭐 연방제 통일을 위한 연립정부 구상 이런 것들이 먼저 발견되어 있죠. 그 다음에 NLPD, 민족모순과 계급모순에 따라서 정파가 달라져. 정파들의 경쟁, 정근대적인 경쟁, 그리고 냉전 이데올로기에 따른 이제 그 국가가 총자본과 보수 정권이 노동자들을 제한적으로 포섭한다. 국가보안법을 놔두죠. 냉전 구도로 노동자들을 탄압을 한 겁니다. 그러한 결과가 이제 그 진보당 그 해산으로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리 됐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 민주노동당 전신인 국민승리에서는 이제 범좌파, 노동자의 힘을 전신인 범좌파들도 국민승리에 다 있다가 뭐 일어나라 코리아 이런 문제로 해서 이제 그 노동자를 비롯한 좌파 다수가 민주노동당과 별도의 길을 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노동당에는 일부 사회주의 세력, 지금은 노동자연대인데 뭐 당시에 다함께라든지 해방연대라든지 일부 사회주의 세력이 포괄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제 그 이후에 민주노동당이 우경화에 의회주의에 도입하면서 국민참여당과 통합하는 과정, 그리고 2008년 분당하는 과정에서 이들이 떨어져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특징은 사민주의적인 경향인 민주노동당과 좌파가 이합집산을 하게 되는데요. 2002년에 노동자힘에서 민주노동당과 공동 대선 공동투쟁, 그다음에 대선 공동 대응, 공동 후보죠. 공동 후보, 단일 후보 전술을 채택을 하면서 이런 사민주의 세력과 좌파 세력이 연대 연합하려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단일 후보의 당정 문제, 민주노동당과 민주노총은 민주노동당으로 나가야 된다. 노동자 힘은 그 당시에 제도정당이 아니었기 때문에 단일 후보는 무소속이나 제3당으로 나가야 된다는 논쟁 때문에 이러한 공수권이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통해서 그 유럽의 분열보다는 그 한국의 진보정당 좌파의 분열이 훨씬 더 빨리 복잡하게 진행됐다. 이건 이제 이후에 보겠습니다. 이러한 노동자 정치는 그 어려운 과정을 보여주고 있지만 미력하나마 현재 노조의 조직률이 증가하고 있죠. 촛불 2017년 촛불 투쟁으로 탄핵이 되고 나서 사회 민주화가 어느 정도 되니까 소위 노동조합에 대한 뭐랄까요, 두려움 이런 것들이 약화되면서 청년, 여성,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민주노총에 약 30만 명 이상 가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협도 적용되는 이러한 추세다. 그러니까 노동정치가 어렵지만 현장 민주노조 운동 자체는 어려운 과정에서도 약간씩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노동자 득표율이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통상적으로 총선의 경우에는 약 10%, 대선의 경우에는 약 3% 정도가 득표할 수 있는 거였는데요. 물론 2017년에 탄핵 이후의 대선에 있어서는 문재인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아주 거의 확실했기 때문에 민주대연합이라는 부분이 약화돼서 상대적으로 심상정 후보가 표를 6%에 가까이 얻었지만 실제로는 이제 총선은 정당 명부는 10%, 대선은 3%가 이제 장벽이라고 보시는데요. 유럽의 경우를 볼 때는 최소한 전체 노동자의 30%, 지금 현재는 전체 노동자의 10% 이 정도밖에 득표율을 못하는데 지금보다도 더 3배에 가까운 이러한 득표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에서도 전체 노동자의 30% 정도는 득표할 때까지는 노동자 정치, 노동자 중심성이라는 부분을 가져갔고 그 이후에 이제 사민주의적 경향이 강해졌는데 우리는 노동자 표의 10%밖에 못한 상태에서 국회의원이 되기 위한 어떤 의회주의에 몰입이 되면서 민주정당이 깨졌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우리가 도표로 좀 더 이렇게 자세히 살핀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2022년에 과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표를 한번 보죠. 이거는 2017년에 각 후보들의 공약입니다. 아까 전에 봤으니까 이러한 공약이 말로는 좀 차이가 있었지만 실제로는 또 차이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어쨌든 근데 문재인 이 후보의 공약은 실제로 실현된 게 별로 없다. 그 다음에 이제 국방비 지출에 보게 되면 이게 이제 국방비 지출인데, 국방비 지출은 이렇게 보다시피 김대중 정부 때 국방비가 올라가죠. 노무현 정부까지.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는 국방비가 떨어졌다가 문재인 때 다시 국방부 올라갑니다. 그래서 중도 보수 정권에 오히려 국방비가 증가되는 이러한 아이러니를 보이고 있다. 즉 군사 주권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국방비를 더 늘려야 된다는 이러한 자기 함정에 빠졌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 각 정당들의 진보 정당들의 과정을 보이는데요. 유럽의 기준으로 해서 민주화된 자본주의 국가에서 좌파 정당의 제도화 과정입니다. 크게 보면 산업혁명, 대공업 시대, 후기 산업 시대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산업혁명 시기에 노동자 정당과 노조가 합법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진입장벽을 넘어가서 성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진보정당이 어느 정도 성장하냐는 거는 부르주아 민주주의, 투표의 자유, 그 다음에 이제 그 선거제도, 그죠? 한 선거구에서 한 명만 뽑냐, 정당 명부 득표자가 어느 정도 되냐 이런 거에 관련됐고, 또 하나는 그 사회의 주요 모순이 무엇인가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사회의 주요 모순이 계급 모순도 있지만 인종 간의 모순도 있죠. 그 다음에 연방제와 지방제, 연방국가를 강화할 것이냐 주정부를 강화할, 이렇게 모순이 다양하다 보니까 노자 간의 모순만 드러나지 않는다. 또 종교에도 있죠. 유럽에 보면 기독교 정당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태를 가지면서 이 형태에 따라서 노동계급이 그 인구 비율대로 득표를 받기도 하고, 아니면 노자 간의 대립 외에 여러 가지 사회 구성이 복잡해질 때는 그 정당의 분포가 복잡하게 나타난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주로 서유럽의 경우에는 이제 성숙기를 거쳐서 대규모 노동조합이 생기게 되고, 이를 기반으로 진보정당이 그 제1야당이라든가 집권에 가게 되는데, 이 집권을 다시 하기 위해서는 보수정당과 연립정부를 하거나 노동자가 아닌 일반 국민의 표를 얻게 되는, 그래서 국민정당화가 돼서 보수화가 되는 이러한 과정으로 가게 돼 있다는 거고요. 한국의 경우에는 이런 성숙기가 있죠. 성장기에서 멈췄다는 겁니다. 성장기에서 이 가운데 성숙기를 빼고 바로 쇠퇴기로 넘어갔다. 그래서 조로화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어떤 그 사회주의 좌파 진보정당들의 이협집선을 한번 쭉 찾아보는데요. 그래서 민중당, 진정추 이렇게 쭉 진보정치연합 이런 식으로 갔다가 국민승리에서 같이 하다가 민주노동당과 노동자의 힘으로 이렇게 분리됩니다. 그 다음에 그 청년진보당 이쪽에 사회당 세력은 이와 별개로 사회당으로 됐다가 노동당에 들어갔다가 지금은 이제 그 기본소득당으로 나오게 됐죠. 그리고 노힘은 산호의 변혁당으로 쭉 가게 되고, 민주노동당은 이제 그 진보신당으로 분열되고, 다시 이것들이 통합진보당으로 모였는데, 통합진보당에는 국민참여당이 있죠. 통합진보당이 해산되면서 진보당이 나왔고, 그 다음에 민중민주당이 나와 있고, 또 통합진보당에서 탈당한 정의당이 있고, 그래서 현재 당은 진보당, 민중민주당, 정의당, 기본소득당, 노동당, 녹색당이 있고, 그 바깥에 이제 노동자연대와 해방연대라는 과거에 그 민주노동당에 들어있던 좌파 세력, 이와 같이 진보정치가 아주 복잡하게 분열되어 있다는 겁니다.
독일과 프랑스, 영국과 한국의 비교를 보게 되면, 자, 독일하고 한국은 제한적 포진입니다. 국가보안법이 있었어요. 그런데 독일 사민당은 그걸 극복을 했죠. 어떻게? 노동조합이 성장하며 노동조합들이 독일 사민당을 밀어주면서 극복을 하게 됩니다. 민주노동당은 이렇게 민중정당, 노동자, 농민, 통일운동 세력을 시작했던 민중정당. 그렇지만 다른 정당들은 노동자 정당이나 사회주의 정당으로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민중정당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국민정당화되는 속도가 더 빨랐다는 겁니다. 더 빨랐다. 그래서 분당도 똑같죠. 영국은 창당 때부터 강경파를 배제했고 독일 사민당과 프랑스 공산당은 이제 공산주의와 사민주의가 분해됐고, 민주노동당의 경우에는 이제 NLPG라는 그 노선 갈등과 그다음에 의석 경쟁이라는 거죠. 의회주의로 분당했습니다. 근데 특징은 민주노동당 때 분당했는데 통합진보당에서 다시 합쳤다가 다시 헤어졌다. 그러면 이합 집산은 뭔가 뭐냐? 국회의원 의석을 얻기 위해서 서로 경쟁했다가 헤어지고 다시 또 국회의원 의석을 얻는데 유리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통합진보당을 다시 모였다가 또 헤어지는 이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좌파 정당과 총연맹과의 관계를 쭉 보게 되면 독일은 이제 당의 노조를 건설했고 영국은 노조가 당을 건설했고 프랑스는 노조와 당이 완전히 무관하게 성립돼 있지만 어느 경우든 간에 그 당과 노동조합이 밀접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프랑스 공산당은 이제 생디칼리즘, 무정부주의적 성향이 강했는데 파업에 국가가 이제 그 파업을 갖다가 강경하게 탄압하니까 이제 프랑스 공산당 사회당이겠죠. 프랑스 공산당 사회당과 그 프랑스의 총연맹이 CGT가 연대하게 되는. 그러니까 총파업으로 나라를 엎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총파업에 국가 권력이 탄압을 하니까 국가 권력, 노동자도 국가 권력, 즉 자기 정당이 있어야 된다. 당과 노조가 협력하게 되는, 그래서 생디칼리즘이 극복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이제 당과 노동조합이 같이 동반 성장을 하게 되다가 당이 우경화가 되면서 당과 노조의 관계가 와야 된다. 당이 이제 그 집권할 때 집권하게 되면 노동조합 보고 총파업도 참아달라, 임금 인상도 참아달라, 이렇게 계속 계속 인내를 요구하는데 노조가 한두 번은 참지만 그런 관계가 계속됨으로써 노조가 반발해서 당과 노조의 관계가 공식적으로 소멸하게 된다.
주요 국가의 그 이제 그 노조 그 적용률, 단체협약 적용률을 한번 보겠는데요. 프랑스가 특징적입니다. 노조 적용률은 11%지만 단협 적용률은 90%다. 왜냐하면은 모든 사업장이 단체 협약을 적용받은 최상급 노조를 하나 선택하기로 돼 있어요. 투표로. 그래서 내가 파업하지 않더라도 내가 선택한 최상급 노조가 파업을 하면 나는 혜택을 봐요. 그러니까 총파업을 하더라도 그 노동자들이 좋아합니다. 쉽게 말하면 민주노총이 총파업에서 승리하면 그 효과가 민주노총이 아닌 조합원한테 가니까. 그래서 이게 단체협약의 확장효라는 거죠. 대부분 노조 조직률과 단체협약의 차이가 나는 건 그런 것 때문에 단체협약의 확장효 때문입니다. 한국은 10% 정도밖에 안 된다. 노동자 조직 현황과 그 득표수를 비교한 건데 쭉 보게 되면 한국의 경우에는 전체 노조원과 노동자 수 이렇게 볼 때 득표수가 전체 노동자의 그 10%, 이것은 결국 노조의 조직률하고 똑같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특히 대선의 경우에는 10%도 못 받죠. 3%에 불과하다. 그래서 한국은 유럽과 달리 전체 노동자의 10% 그리고 바로 한국노총과 민주노총을 합한 노동조합의 10% 그거 똑같죠. 그래서 유럽보다는 훨씬 작다는 겁니다. 이제 그람시가 그린 변혁 전략의 기본 개념인데요. 그람시에 따르면 러시아의 그 무장혁명은 기동전입니다. 그런데 유럽은 이런 러시아식 무장혁명은 어렵기 때문에 부르주아 기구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단 한 번의 혁명으로 어렵다는 거죠. 진지전을 해야 된다. 그래서 유럽의 경우는 일상적으로 진지전을 하고 좋은 조건이 왔을 때는 러시아처럼 혁명, 무장이죠. 기동전을 해야 된다. 기동전의 핵심은 소비에트다. 평상시에 이런 소비에트를 건설해야 되는 거죠. 그 진지전은 부르주아 이데올로기, 부르주아 관료기구, 부르주아 지식인들을 이들을 무력화시키는 이러한, 그래서 이들을 무력화하기 위해서는 계급연합, 중간층이나 자영업자라든가 전문가라는 계급연합을 포섭해야 되고 이런 중간층을 포섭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지식인 집단이다. 이 지식인 중에 이러한 지식인 집단 중에서 정치적으로 각성된 지식인들이 모여있는 게 유기적 지식인의 총체고 그게 바로 당이다. 이렇게 해서 여기 지식인이라는 거는 반드시 그 공부만 많이 한 지식인이 아니라 노동자 지식인도 들어있는 겁니다. 이런 관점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런 당 개념을 볼 때 남아공에 보게 되면은 남아공은 남아공 공산당과 민족회의가 하나의 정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중당적을 허용한다. 이 안에 남아공 공산당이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남아공에 이제 그 공산당이 들어있고 이 공산당이 남아공 민족회의를 주도하고 그 밑에 이제 총연맹이라든지 이와 같은 노동자 농민기구가 있는 이런 형태로 됐다. 이중당적을 허용하는 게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아공의 민족회의와 그다음에 공산당이 있으면 이 가운데 이중당적을 해서 이들이 이제 어떤 그 사회 변혁을 위해서 나름대로 자기의 역할들을 분담해가는 이러한 상태다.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연합적인 형태의 정당에서는 이제 집단지체가 일반적이라는 거죠. 이런 집단지체가 있고 거기에 각 부문을 지도하는 그 동맹들이 있는 거죠. 그 동맹들이 있고 그 부문들이 이제 각자 노동조합이라든가 청년학생, 농민이라든가 이러한 단체들을 정치 활동을 이끌어내는 이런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그 일반적인 그 주로 이제 서유럽을 중심으로 한 거지만 이런 형태로 그 노동자 정치 운동이 진행이 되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도 아까 말한 것처럼 이러한 형태로 유사한 경로를 겪어왔다. 일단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